예, 삼월 오월 오일 어린이날입니다. 오늘 턴은 마음이 여유가 없어서 어린이 못할 거라요. <laughs> 아, 이거 아무 말 동영상이니까 여러분들 굳이 안 봐야 돼요. 턴이 지금 팔목이 다 나가갖고, 아, 잘 글씨를 좀 쓰기가 어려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글씨가 좀 이상할 거는 양해를 해주시고, 아, 우리 거기 다윗님, 또 누구냐, 촐레님, 또 잘하자님, 태연님, 또 영희님, 또 제자 태연님, 거기 내 댓글 다 읽었거든. 그래서 제 건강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고 심력 끼쳐 갖고 되게 그거 해요. 샬롬에도 있네. 아, 그 되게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샬롬님과 영희님은 통화 즐거웠습니다. 즐거웠다 하는 거 영희님, 영희 누님 즐거웠습니다. 아, 이제 턴이 방송을 오늘 그만할 겁니다. <laughs> 할 건데, 아, 오늘 턴의 속마음 하나 또 이야기하고 방송을 마칠게요. 사담입니다. 사담. 주식은 없어요. 하루살이 연습 중이야 지금. 이거에 대해서 지향하고 있는 거라. 이래 나아가려고 하고 있는 거지. 저는 옛날에는 인생을 프로젝트를 많이 썼어요. 프로젝트. 그러니까 요렇게 하면은 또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면 요렇게 해가 요래 해나가야지라는 이런 프로젝트를 너무 많이 했었지. 이건 다르게 얘기하면 책임감이 되는 거지. 내가 프로젝트하고 내가 삶을 해나가겠다는 노력들을 너무 많이 했었는데, 아, 결론적으로 해도 안 되는 게 너무 많더라. <laughs> 인생살이가 옛날 어른들 말씀에 네 뜻대로 되겠나, 그 뜻대로 안 되더라는 거지. 뭐 누구를 탓하고 안 탓하는 걸 다 빼고 이야기하면 뜻대로 잘 안 되더라. 그래서 하루살이 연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 턴이 주식에 있어 갖고는, 턴이 주식에 있어 갖고는 하루살이로 진행을 안 하려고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계속 하루살이 그 이야기하는 사람들 내가 되게 구박을 하는데, 주식에 있어서는 여, 여전히 프로젝트를 하고 진행을 하죠. 근데 주식에서는 이게 턴은 더 잘 돼. 왜 더 잘 되노 하면, 인생에서는 이걸 하면 이렇게 진행이 안 돼. 왜 그렇게 하면 이게 전부 사람이 관련이 돼 있어 갖고 전부 사람이잖아. 그래서 잘 진행이 안 되더라는 거지. 그, 그거는 다르게 하면 제 능력 부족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런 인생살이를 프로젝트 하는 거는 너무너무 힘들었었고, 그래 하면서 약간 공황장애 같은 정신병도 왔는 것 같고, 뭐 제가 감정 나쁜 분들이 다 잘못한 건 알겠죠. 그분들도 다 생각이 있었고 사는 게 뭐 있었을까 아이가. 그래 인생에 그런 마음적 정리를 하면서 더 이상 프로젝트를 안 하려고 하고 있었던 거였고, 결국 하루살이 인생을 사는 거지. 하루를 즐겁게 살자 <laughs> 를 노력을 하는 거라. 근데 한 번도 이래 안 살아봐 놓으니까, 하루하루 즐겁게 사는 거를 안 해봐 놓으니까 습관이 안 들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노력하는 게 되게 힘들어. 그렇다고 하루하루 허무하게 보낼 수는 없거든. 터는 인생 살았던 게 허무하고 무의미하게 보내는 거는 못했어요. 그래서 다르게 이 하루살이를 하려면 하루하루 이 순간의 의미들을 계속 찾아내야 되는 거거든. 어, 의미가 있어야 내가 하루를 재밌게 살까 아이가. 아이고 팔이야. 내일 또 의미가 있고. 그래서 하루하루 의미 있는 삶들을 살고 싶은 게 핵심이지. 언젠가 사람 다 죽잖아. 안 죽는 사람이 어딨노? <laughs> 어. 그래서 인생살이 참 프로젝트도 많았는데 이 프로젝트를 이제 그만하려고 하는 거라. 될 수 있으면 주식만 빼고, 주식은 프로젝트 안 하면 망하죠. <laughs> 그래서 주식은 끝없이 프로젝트를 하되 나머지 일상에서 특히 나의 감성적 사고나 그런 데 있어 갖고는 하루살이 인생을 살고 싶은 거라. 그리고 그때그때 충실하고 충만된 삶을 살고, 싶-, 살고 싶은 거지. 이까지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삶들을 살라고 하루살이를 연습하고 지향하고 나아가고 있다. 다만 진짜 하루살이 같이 살고 싶진 않아요. 그러니까 뜻없이 왔다가 뜻없이 가고 그럴 수는 없어. 터는 하루를 살아도 영원을 산 것만큼으로 의미를 갖고 싶은 순간입니다. 항상 그렇지. 내가 지금 손이 아프더라도 뭐 어떤 마음이 어떻더라도 이 순간 <laughs> 이 순간 음, 그래서 이제 자꾸 교감이나 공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고, 제 같은 경우는 아까 샬로메님과 영희님과도 통화했지만 그 순간 최선이고 싶었어요. 항상. <laughs> 아, 이제는 지나갔으니까 지금의 또 최선이 되는 거지만 감성적으로 그렇고 싶거든. 또 집에 들어가면 아들과 최선을 다하고 싶어. 오늘 일찍 들어온다 하니까 어제 못 봤던 영화 파묘하는 거 보고 있거든. 그 드라마를 영화를 보자. 뭐 천만이라 해가 한번 보고 있어요. 파묘. 처음에는 무슨 어떤 그 묘자리에 대한 뭐 어떤 그런 이유인 줄, 이야기인 줄 알았더니 나중에 보니 환타지대 뭐 요괴가 나오고 이카대. <laughs> 좀 황당한데 고질라 수준이다 내가 보니. 뒤는 또 어디 마무리될지 한번 봐야 되겠지.
그래서 그걸 한번 보고 있는데 저녁엔 또 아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지려고. 그래서 마음이 되게 즐거워. 그래서 순간순간 즐겁더라고 노력해. 아까는 우리 제자가 오늘 아침에 이제 마음이 어쨌나 하면, 음, 지금 문제는 있지만 여기 매몰되고 싶지 않았어요. 밤에 막 꿈도 막 꾸고 막 별 생각들이 다 들면서, 아, 그게 계속 매몰되면 안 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아침에, 어, 출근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뭐 그 뭐냐 영상이나 올리고 영상이나 올리고 지금 다리에 화상 입었다. 내가 오른손이 시원찮다 보이. 아까 영희 누님하고 통화하다가 커피를 다리에 쏟아붓어. 그랬더니만은 껍질 다 벗겨졌네. <laughs> 손이 아파 그래. 아프지만 아프다고 불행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야기 다시 하자. 영희 누님 뭐 탓하는 거 아니라요. 내가 지금 칠칠칠 뭐에 그랬지. 따가워 죽겠다. <laughs> 아이 따가워. 어, 그런데 아침에 이제 빙신해 보여. 오른팔 아프고 뭐 어지럽고 뭐 화상 입었고 빙시다 그자. 그렇지만 아침에 오히려 화상이 따끔따끔하게 그 집중되고 좋네. <laughs> 어, 아침에 그 오면서 아, 지금 일어났는 상황에 대해서 잠시 오늘은 벗어나자. 오늘은 그 생각 하지 말자. 라고 결정을 지었고, 하루살이니까. 그래서 마음이 좀 즐거워지려고 이제 오늘은 주식이나 관심을 갖자 이래 생각하고 나왔는데, 오는 길에 보이 샬롬이가 문자가 와서 위로 문자겠지, 또는 턴이 빨리 죽으면 왜하지 하는 걱정 문자겠지. 돈 못 버리는 거 아이가. 두 개 다겠지 뭐. 내 걱정도 되고, 어, 이 사람이 죽으면 안 되는데 하는 이런 마음이 있었겠지. <laughs> 그래서 통화를 열심히 했었고, 아, 그 통화하면서 내가 조건이 뭐더노 재밌는 이야기만 하자 이렇게 했잖아. 그래서 오늘 재밌는 이야기만 해서 되게 좋습니다. 턴이 지금 팔이 아프고 화상도 입었고 또 여러 가지 임팩은 들었지만 어쨌든 아까 재밌었다 하는 거. 저는 그렇게 빠져들고 싶지 않다. <laughs> 그래서 오늘 샬로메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턴이 많이 즐거워졌어. 극하고 있는데, 아, 샬롬이랑 막 통하고 있는데 또 한 사람이 무례하게 막 쳐들어와. 아, 대구 내 제자가 또 이 인간이 죽었나 이것 때문에 걱정도 되고 또 지 걱정도 되겠지. 내가 죽어보면 길 없어지잖아, 그죠? 아깝잖아. <laughs> 그 두 가지 생각 때문에 오셨는 것더라고. 그래서 이제 제자하고 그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하는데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아, 호박죽을 그 쑤어 갖고 왔더라고. 근데 그거 다 먹었어요. <laughs> 다 먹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 기록이거든.
어, 이분이 요리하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 내가 알고 있지. 근데 그 하기 싫어하는 걸 해오셨기 때문에 턴이 먹고 싶고 안 먹고 싶고는 그 지점에서 중요하지 않다. 먹어야 된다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먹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기 싫은 걸 하면서 턴을 위해 갖고 가, 턴을 위해서만은 아니겠는데 우회됐던 게 가봤기 때문에 턴도 하기 싫은 걸 다 해야 되겠지. 그래서 호박죽을 그 순간에 먹고 싶은 마음이 들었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고맙다는 말, 음, 꼭 드리고 싶고, 기분이 더 좋아져서 호박죽 먹고 있는데, 근데 그 찰나에 또 영희 누님이 전화가 오셨네. 그래서 또 우리 사랑하는 영희 누님과 통화가 즐거웠다는 거. 영희 누님과는 교감을 많이 해가 좋았네. 아, 그래서 오늘 즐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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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했네. <laughs> 샬로메는 살았던 게, 살았던 게 화려하네. 근데 턴이, 내가 아까 가정사를 이야기하자. 턴은 이거고 드라마가 극, 막 자극적이잖아. 나의 그 가정사가 <laughs> 나는 내 가정사보다 더 자극적인 드라마를 본 적이 없습니다. 라는 말을 알겠나 이제. 알겠지? 내가 얼마나 바빴겠노. 극하고 살았는데. <laughs> 아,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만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아, 하루살이를 오늘 잘 살았는 것 같아. 현재 지점에도 다리는 따끔따끔한데 흉터 안 지겠나. <laughs> 아, 피부가 까져붙네. 아까 찬물을 부었는데도 아, 그 영희누님하고 통화하면서 그 표시를 내면 안 되잖아. 남자가 표시 내면 안 되지. 그래가 참았는데, 아, 지금은 따가워. <laughs> 아야야 해요. <laughs> 아, 집에 가 화상연고를 발라야 되겠네. 내가 피부가 좀 약하거든. 아가야 될 매로. 아, 갑자기 더 따가워질라 한다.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우회됐든 간에 그 여러분들 감사드린다는 거. 턴이 오늘 이 순간은 하루살이로서 여러분들이 전부였습니다. 잠시 됐습니까? <laughs> 집에 가면 내 아들이 또 전부겠지. 라는 하루살이를 턴이 오늘 살고 있습니다. 임팩을 잠시 잊고 있다. 내일부터 또 임팩이 살아나겠지. 또 뭐 임팩에도 최선을 다해봐야 되겠지. 그렇지만 어쨌든 하루살이 살고 싶고, 프로젝트를 어, <laughs> 하기 싫은 게 아니고 해도 안 되더라는 거지. 그래서 턴은 주식에서 어, 프로젝트를 제외하고는 하루살이, 그렇지만 의미 없는 하루살이 아니고 이 순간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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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을 하는 의미진 하루살이로서 살고 싶다. 내일 죽는 한이 있어도. <laughs> 그런 마음으로 오늘, 그래서 턴이 한 번씩 이런 거야. 엽푹 빠지게 되면 어떤 마인드가 생기는데 갑자기 하루살이가 되면 팍팍팍 거리는 거야. 그래서 왔다 갔다 거리는 거지. 왜 그럴까? 지금 이 프로젝트에서 하루살이로 변화를 하려고 하는데 <laughs> 사람 관계는 하루살이 하려고. <laughs> 어, 그래서 마음을 하루살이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의미 깊은 하루살이. 막 과거부터 연결도 하기 싫고 미래로 나아가면서 그것도 이런 걸 하기 싫다고. 과거부터 내 기억을 갖고 현재의 나를 괴롭히기도 싫고 또 현재의 나, 내가 미래의 어떤 것 때문에 현재의 나에게 고민하기도 싫어. 그런 지점에서 이 순간 충만한 하루살이가 되고 싶은 턴입니다. 그렇다고 프로젝트를 안 하냐고 하긴 하겠지. 그렇지만 이 노력들을 계속하고 있는 거야. 하루 산다. 다만 차이 하나는 있다. 소고기 먹어서 배불러서 즐거운 하루살이는 아니고요. 소고기 먹어서 배불러서 즐거운 하루살이도 되지만 많은 구독자분들이나 대구 내 제자와 이렇게 교감하면서 즐거워지는 하루살이 인생을 살고 싶어. <laughs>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오일 날 오늘은 아가야 턴은 아니야. <laughs> 아가야 턴은 아니고 하루살이 턴이, 하루살이 턴이 소고기도 먹고 즐겁고 공감을 하면서 즐거워지는 그런 하루살이 턴이 되고 싶은 턴이, 아, 지금 기분 좋아졌어. <laughs> 정신병인가? <laughs> 정신병 걸린 하루살이가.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아, 저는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오월 오일 날 즐거운 어린이날 대야 턴의 어린이 구독자분들 끝.